안녕하세요. 동두천에서 피티와 필라테스를 하고 있는 수지쌤입니다. 오늘은 매트필라테스 챌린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매트필라테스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 몸의 변화도 잘 느껴지고 너무 좋은 동작들이 많아서 함께 하고 싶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매트 필라테스의 서른네 가지 동작을 같이 함께 하시게 되실 거고, 서른네 가지를 다섯 동작씩 나눠서 매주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우선 필라테스의 원리가 있죠. 필라테스는 여섯 가지 원리가 있는데요. 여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호흡, 두 번째는 집중, 세 번째는 중심, 네 번째는 조절, 다섯 번째는 정확성, 여섯 번째는 흐름입니다. 요 여섯 가지 원리를 토대로 운동을 잘 적용하게 되시면 저희 매트 서른네 가지 동작을 다 끝냈을 때는 몸의 변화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저희 진행해 보실 거고요. 그러면은 오늘 이번 주 동작은 첫 번째는 일 번 hundred입니다. 그리고 이 번 roll up, 세 번째 roll over, 네 번째 single leg circle, 다섯 번째는 rolling like a ball로 진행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운동을 진행할 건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동작이 막 안 나온다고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막 고정시키고 부담이 있는데 또는 통증이 있는데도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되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고고! 챌린지 전 튜토리얼 먼저 진행. 동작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그대로 튜토리얼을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경우 뒷부분 운동 영상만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클래식 매트 동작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둥글게 뒤로 내려갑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 또는 뒤로 넘어가면서 등이 과도하게 목과 함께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예요. 골반을 둥글게 말아 허리, 등, 머리 순으로 내려가시고 팔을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다리를 뻗어내신 상태에서 팔은 앞으로 나란히 위로 만세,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 바닥 누르시고 발끝 길게 뻗어내시면서 다섯 번 펌프질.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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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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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과도하게 매트에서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리가 무거워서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다리를 들어서 각도를 조절하시고 목과 어깨에 과도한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상체를 올려주실 때 다리는 너무 많이 벌어져서 과도하게 다리가 V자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V자 되지 않도록 모아주시고 길게 뻗어주시는 힘을 사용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호흡은 허리가 뜨지 않도록 또는 허리가 너무 바닥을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크게 배가 앞으로 옆으로 등 뒤로 들이마시면서 호흡을 하셨다가 내쉬면서 점점 점점 얇아지게 펌프질 하듯이 뱉어내실 거예요. 크게 들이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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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리 잠시 내려놨다가 쉬운 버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하나씩 들어주시고 똑같이 상체 올라오시면서 호흡 뱉어내시기. 펌프질 하시면서 팔 흔들어 주시고 다리는 발끝 길게 뻗어서 다리의 각도 구십 도 유지해 주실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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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입니다. 롤업 준비해 볼게요. 다리를 길게 기지개 펴듯이 쭉 뻗어내시고 팔도 위로 만세로 쭉 뻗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발등 당기고 팔 앞으로 나란히 턱부터 말면서 앞으로 둥글게 척추를 말아주셔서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허리를 머리까지 일직선으로 세워내시면서 올라오셨다가 다시 골반 둥글게 말아서 내려가실 거예요. 바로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자, 발목 고정시킨 상태에서 턱을 앞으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주시고 목 어깨의 긴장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도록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말아 올라오셔서 목 앞쪽과 가슴 앞쪽 전면부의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또한 허리가 너무 들린 상태에서 상체를 올라오려고 하면 올라와지지 않아요. 허리를 바닥에 누르고 발끝 길게 뻗었다가 당기면서 턱 당기고 몸통 둥글게 앞으로 쭉 배꼽 더 쏙 집어넣으면서 C자 모양 척추 만들어주시고 허리부터 머리까지 세워내시면 되세요. 다시 반복해 볼게요. 골반 둥글게 허리 등 머리 순으로 내려가셨다가 발끝 벌어지지 않게 일직선으로 길게 뻗고 내쉬는 숨에 몸통 둥글게 만들어주시면서 앞으로 C자 모양 만들어내시고 다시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세워내시면서 마무리.
쉬운 버전도 설명 한번 드릴게요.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로 상체를 올라오실 거예요. 이때 무릎을 구부리게 되시면 조금 더 쉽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거고, 다시 골반부터 둥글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무릎 굽혀서 몸통 둥글게 말아 올라오는 건 동일하게 진행. 올라오셨다가 허리부터 머리까지 세워내기, 그대로 둥글게 다시 말아내시면서 누워주시면 되세요. 다음 동작입니다. 롤오버 진행해 볼게요. 먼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를 길게 뻗어내신 상태로 들어 올리고 머리 뒤쪽으로 넘겨내시면서 어깨와 골반이 일직선상에 위치할 수 있도록 보내주실 거예요. 끝 길게 뻗어내셨다면 발 V자로 만들어주시면서 바닥에 내려놓으셨다가 척추를 내려놓으실 땐 다시 다리를 모아서 등, 허리, 골반 순으로 내려놓고 다시 뻗어보겠습니다. 길게 뻗었다가 다리 V자 만들어서 발끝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다리 다시 모아서 허, 등, 허리, 골반 순으로 내려놓으시면서 다리 뻗어주시면 되세요. 다리를 들어 올려서 넘겨내는 동작에서 목이 이렇게 뒤쪽을 젖혀지지 않도록, 등이 뜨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날개뼈를 바닥에 착 붙여내시면서 다리를 보내줍니다. 이때 팔 바닥을 꽉 눌러내는 힘을 사용하실 거고, 다리가 뻗어졌을 때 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살짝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목까지 눌리지 않도록 날개뼈 등 부분은 바닥에 붙여주실 거예요. 다리 모으면서 등, 허리, 골반 순으로 내려놓으시고 발끝 길게 멀리 보내주기. 이 동작이 안 나오실 경우 쉬운 버전으로는 다리 leg top 만들어서 엉덩이만 들어 올리는 연습을 먼저 해주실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잘 올라가시면 그대로 leg top 풀어서 뻗어서 다시 돌아오셨다가 다시 leg top, 다시 leg top에서 무릎 당겨 오시고 뻗고 다리 길게 뻗었다가 모아서 leg top으로 돌아오기. Leg top에서도 동작이 안 나올 경우에는 다리를 뻗고 엉덩이만 들었다가 내렸다가 엉덩이가 조금 더 높이 천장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single leg circle입니다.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바로 원을 그려내시면서 고관절을 돌려주실 거예요. 이때 골반이 너무 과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면서 돌려주시면 되시고, 무릎이 다 펴지지 않거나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딱 다리를 뻗어서 고정해 주실 거예요. 다리가 길게 뻗어진 상태에서 허벅지 뒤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 허벅지 앞쪽은 뻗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작은 원부터 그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대로 크게 골반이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골반은 딱 매트에 고정시켜 주시면 되세요. 바로 제대로 된 동작 보여드릴게요. 발끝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원 그려내시고 리듬감 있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그려볼게요. 하나, 둘. 이때 호흡은 참지 마시고 반대쪽 다리 한번 가보실 거예요. 반대쪽 다리 뻗어서 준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리듬감 있게 원을 그려낸다고 생각하시면서 원 진자 운동한다 생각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 rolling like a ball 동작입니다. 엉덩이로 바닥에 앉으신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순차적으로 둥글게 말아주시고 이마 무릎 간격을 유지시켜주세요. 팔꿈치는 내려가지 않게 바깥으로 살짝 벌려주시고 손은 정강이 앞쪽 잡으신 상태에서 엉덩이 뒤쪽으로 중심 넘겨 뒤로 공처럼 굴러내시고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넘어가실 거고 내쉬는 숨에 올라오셔서 중심 잡기. 올라오실 때 다리가 펴지지 않도록 다리 각도까지 유지시켜 주시고 올라오시면 중심 잡고. 쉬운 버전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발바닥 바닥 붙이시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골반 뒤로 넘기시면서 중심 잡으면서 올라오시기. 이때 발을 바닥에 내려놔도 어려우신 분들은 허벅지 뒤쪽을 잡고 진행하시게 되시면 조금 더 쉽게 진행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동작의 오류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가 뒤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바닥에 붙게 되면 목 어깨의 긴장감도 더 높아지게 되시고 올라오는 동작 자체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그대로 중심 잘 잡아내시면서 무릎 이마 간격 유지하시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튜토리얼은 잘 보셨나요? 저희 이제 같이 운동 한번 해보실 거예요. 앞에서 연습 동작 한 세네 번씩 되셨다면 이제는 정해진 동작과 정해진 횟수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undred부터 십 회를 진행해서 십 회가 호흡과 같이 하시면 백 번이 되실 거예요. hundred 백 번과 그리고 roll up 열 번, 그리고 roll over는 세 번만 진행해 보실 거예요. 척추에 너무 부담이 가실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담이 없는 선에서 진행하시면 되시고, 제가 쉬운 버전도 위쪽에다가 띄워드릴 거예요. 그거 확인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누워주신 상태에서 hundred부터 준비. 자, hundred의 쉬운 버전은 요렇게 leg top 만들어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발끝 뻗어서 준비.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오셔서 쉬운 버전도 똑같이 갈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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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요렇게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발끝 길게 뻗어주시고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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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점점 점점 납작해질 수 있도록 들이마시고 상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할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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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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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오케이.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자, 바로 이어서 동작 roll up 진행하실 거예요. Roll up은 다리 골반 너비로 쭉 벌려주시고 발끝 길게 뻗어내신 상태에서 팔도 위로 up. 자, 저도 힘들 수 있어서 중간에 소리가 안 날 수 있습니다. 자, 호흡이랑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등 당겨 오시면서 손끝 앞으로 턱 끄덕 만들어 주시면서 뒤꿈치 길게 뻗어내는 힘으로 올라오실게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허리 한번 세워주시고 내쉬는 숨 발끝 길게 뻗으면서 내려갔다가 하나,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앞으로 올라오면서 둥글게 다시 허리 세워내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오시기, 다시 셋, 앞으로 길게 뻗고 허리 세워내시고 꼬리뼈 둥글게 말아서 국자 모양처럼 다시 앞으로 up 둥글게 말아주시고 다시 허리부터 머리까지 세워내시면서 다시 꼬리뼈 국자 모양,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푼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세요. 자, 앞으로 쭉 뻗어내시고 다섯 세워내고 꼬리뼈부터 들이마시고 여섯 앞으로 쭉. 자, 머리 앞으로 나오지 않게 계속 주의하시면서 가실 거예요. 들이마시고 여섯 뒤꿈치 길게 뻗어내시고 다시 세워내셨다가 꼬리뼈부터 둥글게 일곱, 뒤꿈치 길게 뻗어주시고 발끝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땅에 붙여주는 힘까지 같이 주실 거예요. 자, 여덟, 앞으로 up. 자, 저도 점점 힘이 들고 있어요. 자, 조금만 더 힘내고 꼬리뼈 둥글게 허리 등 머리 순으로 내려오셨다가 마지막 아홉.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점점 점점 뒤로 간다. 자, 뒤로 뻗어주시면서 내려갔다가 마지막 한 번 열 올라오시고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시고 오케이. 자, 다음은 롤오버 동작 바로 진행해 보실 거예요. 롤오버 세 번 진행하실 거고, 자, 손은 차렷 하시고 날개뼈 아까 설명했듯이 바닥에 눌러주셔서 팔뚝 뒤쪽까지 힘 사용하실 거예요. 그대로 다리 들어서, 자, 다리 드는 것조차 허리가 많이 뜨셔서 힘드시면 바로 뻗어내는 게 안 되실 경우에 다리를 요렇게 leg turn 만들어서 준비해 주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그대로 넘겨주실 거예요. 넘겨주시면서 갔다가 천천히, 자, 골반이 내 어깨까지 온다고 생각하시고 이때 쭉 힘 풀리지 않도록 더 뻗어내시면서 골반 넘겨주시고 천천히 등부터 아래로 내려주시면서 뻗고 다시 멀리 뻗어주셨다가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차근차근 저희 분절해서 등부터 허리 순으로 엉덩이까지 떨어뜨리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넘기고 내쉬는 숨에 후 다시 천천히 등부터 엉덩이까지 내려주시면서 마무리하시고 천천히 다리 내려놓으셨으면 그대로 바닥 양다리 꽉 눌러주시고 발끝은 길게 포인트로 만들어주실 거예요. 몸통으로 당기는 거 아니고 발끝을 길게 만들어주셔서 자, 바로 진행해 볼까요? 자, 바깥으로 원 다섯 번, 안으로 원 다섯 번, 왼쪽 다리도 바깥으로 원 다섯 번, 안쪽으로 원 다섯 번 그려서 같이 가볼게요. 오른 다리부터 들어서 준비. 자, 허리가 너무 뜨거나 바닥 이렇게 눌리지 않도록 최대한 목 길게 만들어주시면서 자, 하나, 내 골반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둘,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넷, 후, 다시 하나 더, 다섯, 반대 방향 가볼게요. 하나, 다시 둘, 어깨 계속 눌러주시고 셋, 다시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반대쪽 다리 바로 갑니다. 자, 하나, 원 예쁘게 최대한 찌그러지지 않게 둘, 다시 들이마시고 셋, 후, 다섯, 후. 반대쪽 하나, 다시 둘, 후, 셋, 후, 하나 더, 넷, 후. 그대로 내려주셔서. 자, 저희 roll-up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자, 로, roll-up이 어려우신 분들은 바닥 짚고 올라오셔도 좋아요. 자, roll-up으로 쭉 뻗어서 올라오셨으면, 자, 그대로 앞으로 살짝 이동하셔서 정강이 앞쪽, 쉬우셨던, 어려우셨던 분들은, 쉬우셨던 분들 말고 어려우셨던 분들은 허벅지 뒤쪽, 그리고 땅이 발에 닿으셔도 괜찮아요. 최대한 내가 안 닿게 챌린지를 하시면 돼요. 자, 정강이 앞쪽 잡아주시고 허리 한번 쭉 세워주시고 엉덩이도 최대한 세워주셔서 준비. 호흡 들이마시고 몸통 먼저 공 모양으로 굴려주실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발끝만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무게중심 골반 뒤쪽으로 이동. 열 번 한번 굴러보실 거예요. 자, 들이마시면서 머리 넘기고 하나, 다시 둘, 중심 계속 잡으면서 무릎은 앞으로 가려고 하는 걸 손이 막으시는 거예요. 후, 셋. 다시 들이마시고 넷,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다시 여섯, 일곱, 들이마시고 여덟, 아홉, 들이마시고 마지막입니다. 좀만 힘내시고 마지막 열. 여기서 중심 잡으면서 십 초만 버텨볼까요? 십, 시선 계속 배꼽에 유지. 팔, 칠, 육, 오, 배꼽 쏙 집어넣으시고 삼, 이, 일. 오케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허리 세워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떠셨나요? 저도 엄청 힘들었습니다. <laughs> 중간중간에 막 숨이 차는 목소리가 들리셨을 거예요. 아까 제가 설명할 때랑 다시 본 운동 들어갈 때랑 따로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확실히 본 운동 들어올 때 설명 때 한번 연습을 했더니 동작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꾸준히 하시면은 변화를 점차 점차 느끼게 되실 거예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댓글로 달아주시고, 항상 운동은 부상 당신 안 돼요. 부상은 최대한 줄여주면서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고요. 어려우신 부분, 그리고 통증이 있으셨던 부분 있으시면은 제가 인스타 아이디도 띄워드릴게요. 인스타에다가 디엠으로 보내주셔도 되시고, 유튜브 댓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남겨주셔도 되세요. 제가 공부를 해서 최대한 열심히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저랑 같이 서른네 가지 동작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첫 번째 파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